지금 당장 여러분의 영양제 통을 확인해 보십시오. 혹시 어젯밤 비싼 돈 주고 산 마그네슘을 드셨습니까? 안타깝지만 여러분은 방금 그 돈의 구십육 퍼센트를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나는 아니겠지 생각하시죠? 하지만 서울대병원 충격적인 통계에 따르면 마그네슘을 복용하는 열 명 중 아홉 명이 돈만 버리는 최악의 방법으로 먹고 있었습니다. 새벽 두 시만 되면 눈이 떠지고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지르는 비명. 그 고통이 삼 년을 먹어도 낫지 않는다면 이건 마그네슘 부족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믿고 있던 복용법의 배신입니다. 저는 이십칠 년간 칠천 명의 불면증 환자를 치료해 온 박사 김지영입니다. 박사인 저조차 한때 응급실을 세 번이나 실려가게 만들었던 이 지긋지긋한 통증을 하버드 노교수에게 배운 단 하나의 비법으로 완치했습니다. 오늘 저는 당신의 몸이 마그네슘을 거부하는 다섯 가지 치명적인 이유와 하버드 의대에서 검증한 삼 단계 황금 복용법을 알려드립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 공개할 삼천 원의 기적은 위가 약해 약을 못 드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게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박사이기 이전에 지독한 불면증과 경련으로 응급실을 세 번이나 실려갔던 환자였습니다. 십 년 전 사십 대 박사 김지영의 매일 밤은 지옥이었습니다. 새벽 두 시, 어김없이 눈이 떠집니다. 옆에서는 남편이 고르게 숨을 쉬고 있는데 저 혼자만 캄캄한 침실 천장을 보며 시간을 죽이고 있었죠. 제발 십 분만이라도. 그때였습니다. 종아리가 안에서부터 뒤틀리고 찢어지는 듯한 고통. 으, 이를 악물었지만 터져나오는 신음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놀라서 깬 남편이 질린 얼굴로 제 다리를 주무르며 소리쳤습니다. 여보, 또야? 또 쥐가 난 거야? 괜찮아. 그 달만 세 번째 실려간 응급실이었습니다. 차가운 형광등 아래 누워 링거를 꽂고 있는 제 모습이 박사인 제 자신이 너무나 한심했습니다. 환자들에겐 이렇게 하세요. 자신 있게 말하면서 정작 저는 잠 하나 제대로 못 자고 남편까지 고생시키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박사로서도 아내로서도 완전한 실패자였습니다. 그 지독한 무력감, 남편의 걱정 어린 지친 얼굴. 저는 박사 가운을 벗어던지고 오직 환자의 절박함으로 이 문제를 원점에서 다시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좋다는 마그네슘, 비싸다는 영양제, 박사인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썼습니다. 하지만 전부 소용없었습니다. 제 몸은 그냥 고장난 것 같았죠. 그러다 기회가 왔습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수였죠. 저는 공부하러 간 게 아니었습니다. 제 답을 찾으러 간 거였습니다. 오래된 도서관에서 만난 한 노교수님께 제 차트를 내밀었습니다. 교수님은 낡은 안경 너머로 저를 빤히 보시더니 딱 한마디를 물으셨습니다. 김 선생, 자네 이걸 어떻게 먹고 있나? 자기 전에 사백 밀리리터요. 골다공증 때문에 칼슘제랑 같이 먹습니다.
교수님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자네는 흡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버리고 있었던 거야. 그 순간 머리를 망치로 세게 얻어맞은 듯 했습니다. 버리고 있었다고요? 제가요? 그날부터 저는 그분이 알려주신 완전히 다른 방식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변화는 즉각적이지 않았습니다. 한 달째 되던 어느 아침, 창문으로 쏟아지는 햇살에 눈을 떴습니다. 덜컥 겁이 났습니다. 지금 몇 시지? 또 밤을 샜나? 시계는 아침 일곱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제가 여덟 시간을 통째로 잔 겁니다. 경련도 없이 새벽 두 시에 깨지도 않고 조심스럽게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다리가 가벼웠습니다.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던 남편이 저를 보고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여보, 당신 오늘 얼굴이 왜 이렇게 편해 보여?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잔 거였습니다. 네, 저는 그 지옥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칠천 명의 환자분들께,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께 평생 모르고 저처럼 돈만 버리고 있던 그 치명적인 실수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낱낱이 폭로하려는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마그네슘 흡수를 막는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약은 공복에 먹어야 흡수가 잘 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은 정반대예요. 빈속에 들어가면 위산을 자극해 위벽이 상하고 속이 쓰리기 쉽습니다. 서울대 노화영양센터 연구에 따르면 공복에 마그네슘을 섭취한 실험군의 흡수율은 식후 섭취군보다 삼십칠 퍼센트나 낮았고 위통증 보고율은 세 배나 높았습니다. 제가 만난 박은자 육십구 세님은 다리 쥐 때문에 마그네슘을 먹기 시작했지만 빈속에 먹다 위경련이 심해져 오히려 포기하셨어요. 이후 식사 삼십 분 후로 바꾸고 나서야 통증 없이 숙면을 되찾으셨죠. 마그네슘은 반드시 식사 후 삼십 분에 드세요. 음식이 위를 보호하고 지방이 마그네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속이 약한 분은 미지근한 물과 함께 천천히 삼키세요. 찬물은 위산을 자극해 불편함을 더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평소 언제 마그네슘을 드시나요? 혹시 공복에 드셨다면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우리 몸은 한 번에 많은 양의 마그네슘을 흡수하지 못합니다. 한 번에 사백 밀리그램을 먹어도 실제 흡수되는 양은 절반 이하예요. 미국 수면영양학회는 하루 권장량을 세 번에 나눠 먹는 것이 흡수율을 두 배 높이고 설사 부작용을 칠십 퍼센트나 줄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정성수 칠십이 세님은 하루 오백 밀리그램씩 한 번에 드셨어요. 하지만 계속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해서 중단하셨죠. 제가 권한 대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 백에서 백오십 밀리그램씩 드시자 열흘 만에 숙면을 경험하셨습니다. 하루 총량 이백오십에서 삼백 밀리그램을 세 번으로 나누세요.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 삼십 분이 황금 시간입니다. 한꺼번에 먹으면 소변으로 대부분 빠져나가요. 많이 먹으면 좋다는 생각을 반드시 버리세요. 여러분은 혹시 한 알로 끝내고 계신가요? 지금 나눠서 드셔도 늦지 않습니다. 약국에 가면 제일 앞줄에 진열된 싼 제품 대부분이 산화 마그네슘입니다. 흡수율이 고작 사 퍼센트에 불과해요. 한국영양소학회 조사에 따르면 글리시네이트 형태는 흡수율이 팔십 퍼센트, 위장 부작용은 십 퍼센트 이하로 보고되었습니다. 이영호 칠십일 세님은 삼 년째 산화 마그네슘을 드셨지만 아무 변화가 없었어요. 제가 글리시네이트 제품으로 바꾸어 드린 뒤 두 주 만에 새벽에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제품 뒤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로 표시된 제품을 고르세요. 산화로 적힌 제품은 절대 사지 마세요. 설사나 복통이 생기기 쉬워요. 혹시 지금 복용 중인 마그네슘 성분이 어떤 형태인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 끝나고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특히 가격이 저렴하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산화 마그네슘은 천 원대로 싸지만 거의 흡수가 안 되고 글리시네이트는 만 원대지만 실제로 몸에 들어가는 양이 스무 배 이상 차이가 나요. 결국 돈을 아끼려다 더 큰 낭비를 하는 셈이죠. 칼슘과 마그네슘은 몸속 같은 통로를 통해 흡수됩니다. 한꺼번에 먹으면 서로 통로를 막아 흡수를 방해하죠. 국립영양원 실험에서 칼슘 마그네슘을 동시에 섭취한 그룹은 흡수율이 삼십 퍼센트나 감소했어요. 두 시간 간격을 두면 이 수치가 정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윤금자 칠십오 세님은 골다공증 때문에 칼슘제와 함께 마그네슘을 드셨어요. 흡수율이 떨어져 다리 쥐가 오히려 심해졌지만 복용 간격을 두 시간으로 조정하자 이 주 만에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칼슘제나 철분제, 종합영양제와는 최소 두 시간 간격을 두세요. 같은 통로에 들어가려다 둘 다 흡수가 안 돼요. 같이 먹으면 더 좋다는 건 오해입니다. 혹시 칼슘제와 함께 드시고 계셨나요? 오늘부터 시간표를 분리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영양제를 한꺼번에 드시는데 이게 가장 큰 실수입니다. 칼슘은 아침, 마그네슘은 저녁으로 나누는 것만으로도 흡수율이 두 배 이상 올라가요. 카페인은 마그네슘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대표적인 물질입니다. 커피 한 잔만 마셔도 약 오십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가요. 호주 영양대학의 실험에서 카페인 섭취 후 한 시간 내 마그네슘을 복용한 그룹은 배출률이 이 점 오 배나 증가했습니다. 장인호 육십팔 세님은 매일 저녁 커피 한 잔 후 마그네슘을 드셨어요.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다리 쥐는 줄지 않고 수면이 더 불편해졌죠.
커피를 아침으로 옮기고 저녁 복용을 세 시간 뒤로 바꾸자 일주일 만에 숙면하셨습니다. 커피, 홍차, 녹차, 탄산음료는 복용 전후 두 시간 이상 피하세요. 특히 저녁 커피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마그네슘 배출을 두 배로 늘립니다. 여러분은 저녁에 커피 한 잔 하시나요? 오늘부터 그 한 잔만 줄여도 몸이 달라질 겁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식후 커피를 습관처럼 드시는데 이 한 잔이 하루 종일 먹은 마그네슘을 전부 배출시킬 수 있어요. 커피를 꼭 드셔야 한다면 오전에만 드시고 오후 두 시 이후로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이 다섯 가지를 피하기만 해도 마그네슘 흡수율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가 수면과 근육 통증, 그리고 삶의 활력까지 바꿔줘요. 이제 다음 장에서는 실제 어르신들의 변화 사례를 통해 잘못된 습관을 바로잡으면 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 정리. 흡수율이 높은 형태는 두 가지입니다. 글리시네이트와 말레이트예요. 글리시네이트는 속이 편하고 수면 개선에 효과적이고 말레이트는 다리 피로와 근육 경련에 탁월합니다. 산화 마그네슘은 피하세요. 흡수율이 사 퍼센트에 불과하고 위를 자극해요. 약국에서는 꼭 제품 뒷면의 성분표를 확인해야 합니다. 약사님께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 제품 있나요? 라고 직접 물어보세요. 가격은 한 달 일만 원대면 충분합니다. 흡수율을 따지면 오히려 더 경제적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형태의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신가요? 오늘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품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함량이 아니라 형태입니다. 오백 밀리그램이라고 적혀 있어도 산화 마그네슘이면 실제 흡수되는 양은 이십 밀리그램밖에 안 돼요. 반면 이백 밀리그램 글리시네이트는 백육십 밀리그램이 흡수됩니다. 숫자에 속지 마세요. 마그네슘은 하루 세 번, 식후 삼십 분이 황금 시간입니다. 아침은 몸의 긴장을 풀고 점심은 피로 회복, 저녁은 숙면을 도와요. 잠자기 직전은 피하세요. 위가 불편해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자기 두 시간 전 복용이 가장 좋아요. 아침 식후 삼십 분에 백 밀리그램, 점심 식후 삼십 분에 오십 밀리그램, 저녁 식후 삼십 분에 백에서 백오십 밀리그램. 이 세 타이밍만 지켜도 수면 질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마그네슘을 언제 드시나요? 혹시 자기 직전이셨다면 오늘부터 시간표를 바꿔보세요. 특히 저녁 식사 양이 적으신 분들은 마그네슘을 줄여서 드세요. 음식이 적으면 위 자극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저녁을 거르셨다면 그날은 마그네슘도 건너뛰는 게 낫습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마그네슘의 흡수율을 두 배로 높이는 조력자입니다. 요즘 대부분의 종합 비타민에 비식스가 들어있어요. 빈속에 비타민만 따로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식사 후 함께 드세요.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 마그네슘과 종합 비타민을 함께 드시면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손발 저림이나 근육 경련이 줄어듭니다. 혹시 종합 비타민 따로, 마그네슘 따로 드시나요?
같이 드시면 효과가 다릅니다. 비식스 외에도 비타민 D도 마그네슘 흡수를 돕습니다. 햇빛을 자주 못 쬐시는 분들은 비타민 D 보충제를 함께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찬물은 위를 수축시키고 흡수를 방해합니다. 미지근한 물은 위를 부드럽게 풀어주며 흡수 속도를 삼십 퍼센트 높여요. 커피나 차는 절대 안 됩니다. 카페인이 마그네슘을 배출시켜요. 약을 삼킬 때 반드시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한 정도의 물 한 컵과 함께 드세요. 이 단순한 습관 하나로 속쓰림과 설사를 동시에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마그네슘을 어떤 물과 함께 드시나요? 오늘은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바꿔보세요. 물 온도가 체온과 비슷할수록 위장이 편안하게 받아들입니다. 너무 뜨거운 물도 좋지 않아요. 사십 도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복용 후 오 분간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면 마그네슘이 근육으로 더 빠르게 전달됩니다. 근육이 움직일 때 혈류가 활발해져 흡수율이 높아져요. 무리한 운동은 금물입니다. 발목 돌리기, 어깨 으쓱이기 정도면 충분해요. 마그네슘을 드신 뒤 티비를 보시면서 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꾸준히 하면 다리 저림과 경련이 점점 줄어듭니다. 혹시 약만 드시고 바로 누우시나요? 오늘은 오 분만 움직여 보세요. 그 오 분이 놀라운 변화를 만듭니다. 특히 종아리를 가볍게 주무르면서 발목을 앞뒤로 천천히 움직이는 동작이 다리 쥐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영양제만큼 중요한 게 식사입니다. 아몬드, 시금치, 두부, 현미, 바나나, 호박씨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가공식품, 짠 음식, 탄산음료는 마그네슘을 빼앗습니다. 식단을 단순히 바꾸는 것만으로도 보충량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늘어나요. 하루 간식으로 아몬드 열 알, 바나나 한 개, 현미밥 한 공기면 충분합니다. 특히 호박씨 한 줌은 천연 마그네슘 덩어리예요. 오늘 식단에 마그네슘이 얼마나 들어있었나요? 내일은 아몬드 한 줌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 식사로 현미밥에 시금치 된장국을 드시면 하루 필요량의 절반을 채울 수 있어요. 영양제는 보조수단일 뿐 진짜 영양은 음식에서 나옵니다. 황산 마그네슘, 즉 앱솜솔트를 따뜻한 물에 녹여 족욕하면 피부로 마그네슘이 흡수됩니다. 위가 약하거나 약을 못 삼키는 분들께 특히 좋아요. 물 온도는 사십 도 이하, 너무 뜨거우면 피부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당뇨나 상처가 있는 분은 전문가 상담 후 시도하세요. 따뜻한 물에 앱솜솔트 종이컵 한 컵을 넣고 이십 분간 발을 담그세요. 주 이에서 삼 회 꾸준히 하면 수면이 깊어지고 다리 경련이 줄어듭니다. 요즘 발이 자주 차거나 쥐가 나시나요?
오늘 밤엔 따뜻한 족욕 한번 해보세요. 족욕 후에는 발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발바닥 중앙을 지그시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긴장이 풀리고 잠이 잘 옵니다. 이렇게만 실천해도 마그네슘 흡수율이 두 배 이상 올라갑니다. 몸이 따뜻해지고 다리 쥐가 줄고 새벽에 깨던 밤이 잦아들어요. 이건 단순한 영양제가 아니라 삶의 질을 바꾸는 루틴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의 핵심을 정리하면서 왜 마그네슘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건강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생긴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흡수되지 않는 습관이 문제였습니다. 공복에 먹고 한 번에 많이 먹고 칼슘제와 함께 먹는 잘못된 방식으로 수년 동안 돈과 시간을 허비해왔던 거죠. 하지만 이제 아셨습니다. 식사 후 삼십 분, 미지근한 물 한 컵, 하루 세 번 나눠 먹는 황금 시간표. 이 단순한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우리 몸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회복합니다. 다리 쥐가 줄고 새벽 두 시에 각성이 사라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져요. 저는 이십칠 년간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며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올바른 습관 하나가 약보다 강력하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마그네슘이라는 작은 미네랄을 이야기합니다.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빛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오늘 저녁부터 한 번만 실천해 보세요. 식사 후 삼십 분, 따뜻한 물 한 컵, 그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내일 아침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첫 번째 감사 인사가 될 겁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글리시네이트 제품으로 바꾸고 식사 후 삼십 분을 지키고 칼슘제와 시간을 분리하고 저녁 커피를 줄이는 것. 그리고 여유가 되신다면 따뜻한 족욕까지 더해보세요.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수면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특히 위가 약해서 약 먹기가 힘드셨던 분들께는 앱섬솔트 족욕이 정말 큰 선물이 될 거예요. 삼천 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이 작은 습관이 매일 밤 여러분을 편안한 잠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약을 줄이면서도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하루 오 분 스트레칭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은 단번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삶을 바꿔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에 불면증이나 다리 쥐로 고생하시는 분이 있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밤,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